이번 영화 제작에 그 아주 좋은 배우들이 들어와야 되는데, 자, 참가자들 들어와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참가번호 1번 한현민입니다.
참가번호 2번 이재형입니다.
에이, 옷차림이 그게 뭐야, 당신? 나 건망증 됐다, 심해.
너무 심해, 너무 심해.
아, 조용해요. 뭐 재롱을 떨고 있어, 당신. 당신 건망증이 심하구만. 자, 우리 즉흥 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제가 그 조폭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재형 씨부터. 오.
네가 가라. 부곡 하와이. 푹푹푹. 많이 먹었다 아이가.
깜짝! 그 영화 친구들에 나오는 대사 아니야? 그 또 독창성이 없는 사람이.
내가 만든 건데?
아, 정차려요. 아이, 그 한현민 씨.
제가 해보겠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가 가라, 부곡하와. 많이 묵었다, 아이가.
아이고, 이 사람 봐.
이야, 아이, 그래, 독창성 있어.
이야, 아니, 야, 부곡 하와이를 어떻게 생각한 거예요?
누구한테 들은 것 같아요.
야, 이 사람 대단하네.
이재형 씨, 대학교 때 전공이 뭐였습니까?
예. 아, 제가 그 대학을 포기하고 연기학원을 다녔습니다, 저는.
아유, 고생을 많이 했구만.
예.
그러면 그 대학교 때 MT도 많이 가봤겠어?
아, 뒷꿈이 맥힌나, 정말. 제가 그 대학을 포기하고 연기학원을 다녔다니까요?
그 MT는 어디로 자주 갔어요?
강촌으로 주로 갔었죠. 예.
대학교 때 미도 많이 해봤겠네.
아유, 수도 없이 했어요, 저는.
아유, 킹카였으면 나 여자친구 좀 소개시켜줘.
예.
아유, 날 잡지 뭐, 그러면. 예.
그러지.
야, 이 사람아!
예?
당신 학력을 속였어, 이거?
왜요?
유치원 졸업하는데 유치원밖에 안 나왔어?
이상하게 대졸 같네?
당신아, 이 사람아. 사람이 말이야. 그럼 말이야, 두 사람 뭐 이 개인기나 이 특기 있으면 한번 해봐요.
예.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한현민 씨부터.
네, 저 안성기 씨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.
오, 영화 솔미도에 나오는.
오, 어려운 건데, 어려운 건데, 이거.
예, 네.
나의 임무는 니들을 북으로 보내는 것이다. <laughs>
똑같네, 똑같아.
윤문신 씨 아니야, 임마. 그걸 그 사람 하고 있어.
아, 그럼 저 개그맨 전유성 씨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야.
전유성 씨. 그래.
안녕하십니까, 전유성입니다. <laughs>
우와, 똑같다, 이 사람.
윤문신 씨 아니야. 개그맨 전유성 씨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
그러면,
컴퓨터 일주만 하면 전유성만큼 한다.
뭐야, 이거는?
웃기고 있네, 이 싸가지 없는 놈.
뭔 소리야?
<laughs> 이상하게 윤문신 따라하고 싶네.
정차려! 자, 이재형 씨.
똑같네. 예.
한번 해봐요.
아, 저는 그 영화 마라통에 조상우 씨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힘들 텐데, 여기가.
제가 그 내면 연기가 잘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자, 자, 이제 마라톤을 합니다.
아유.
내 다리는 100만 불짜리. 어머나!
아유, 자네 뭐 하는 거예요?
점프! 고릴라 흉내 내는데요?
뭔 소리야?
오, 이상하게 고릴라 흉내 내고 싶네.
난 윤문신 흉내내고 싶은데.
그러니까!
오,
오! 희한하네!
정신이 아니라!
어?
개인기 하라니까 뭐 고릴라를 흉내내지 않나, 윤문신을 따라하지 않나. 당신 도저히 안 되겠구만. 나가, 당신도 필요 없으니까.
아유, 죄송합니다, 저거.
나가라니까!
한번 봐주세요.
한 번만 봐주세요.
오디션 없던 걸로 합시다.
아, 어디 가세요?
에이, 진짜.
오디션 보러 왔습니다.
오, 그래.
다들 늦었죠?
야, 유희성이 쇼킹하네, 이 양반이.
예, 감독님 어디 계세요?
야, 안 계셔.
그래, 똥 싸러.
아유, 그래.
그나저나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? 뭐 할 줄 아는 거 있어?
예? 아, 제가 여자를 네요.
여자 연기해?
제가 남자를 유혹해 보겠습니다.
어, 그래 봐.
야, 가능할까 모르겠네.
아슬아슬하게 <laughs> 섹시하게.
어이구, 우와, 섹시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야,
이야, 대단하구만.
괜찮습니까?
야, 자극적이고 무서워.
아유, 네.
야, 당장 계약하자고.
와, 괜찮네.
아,
오,
오,
합격이에요?
대단한 배우가 들어왔어.
감사합니다.
그래, 어휴, 괜찮아.
애가 하는 짓이 귀여워. 다리도 귀여워. 다 귀여워.
오,
누가 감독이야, 임마? 이 자식.
이상하게 감독 같네.
그러니까. 오, 희한하네.
정신 차려, 안 되겠어. 당신 도저히 안 됐으니까 당신들 가. 딴 데 가!
아,
아유,
아유, 정신없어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, 저기.
그냥.
한번 봐주세요.
죄송하다고요.
나가! 빨리 가, 빨리 가.
아유, 아,
싫어.
아우, 진짜 너무하네.
정말.
그럼 가면 될 거 아니에요. 가면 될 거.
오디션 보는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알아?
아, 진짜.
당신 어디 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참가번호 1번 한현민입니다.
참가번호 2번 이재형입니다.
아유, 그래요. 근데 두 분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처음 보는데요.
처음 보는데요?
이상하게 낯이 익네. 자, 그럼 두 분 말이에요.
예.
취미가 뭡니까? 이재형 씨부터.
예, 저는 KTF 요금제로 영화에 투자하는 게 제 취미입니다.
그게 말이 되냐고 생각합니까? 휴대폰을 어떻게 영화를 투자를 해, 이 사람아!
몇 년을 했는데.
아유, 자, 한현민 씨는
예. KTF 요금제로 영화에 투자하는 게 제 취미입니다.
좋은 생각이에요.
오!
아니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?
대단해! 아니, 어떻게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?
당신한테 들은 것 같아요.
나 그런 거를 모르는데.
야, 이 사람이
그래? 좋은 정보를 줬어, 이 사람아.
왜? 아우, 이거 뭐 좋은 거지.
그러니까. 잠깐! 이 팬티를 꿈에서 본 것 같은데?
나도, 나도, 나도!
어? 희한하네!